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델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모델 하나 준비했습니다. 출퇴근 용도 그리고 장거리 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편안한 세단이죠. 현대 YF소나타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휘발유 아닙니다. 엘피아이 모델로서 가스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뭐 블루투스 연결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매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 년 이월 등록한 십 년식에 나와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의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단순 휀다, 휀다 교환 한 건 이외에는 판 교환은 들어가 있지 않은 무사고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하부 상태는 미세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이 성능 올 양호 진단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금액, 제가 가성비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량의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에 사백오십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라이트에는 깨짐이나 파손 현상은 전혀 없는 그런 깔끔한 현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색상 자체가 은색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가 약간 잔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해서 뭐 눈에 잘 보인다거나 그러지 않는 또 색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타이어 tread는 현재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은 약간 다소 좀 아쉬운 휠 컨디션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밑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도 파손된 부위는 없지만 잔 스크래치와 붓칠은 조금씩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컨디션은 보시면 찌그러짐이나 파손 현상은 없지만 곳곳에 조금씩의 생활의 흔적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십 년이 지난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의 생활의 흔적 이외에는 전혀 파손된 부위는 없고요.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일단 썬팅지 굉장히 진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앞 뒤쪽으로 트렁크 lid, rear 램프, 뒤쪽에 범퍼까지도 파손된 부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당연히 뭐 침수 흔적이나 누수 흔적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짐 트렁크 공간 쪽도 상당히 또 깨끗합니다. 밑에 쪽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네, 스페어 타이어 잘 들어가 있고요. 각종 치공구까지도 깔끔하게 또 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외판적으로는 크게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곳곳에 조금씩의 리터치들 조금씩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상으로 봤었을 때 뭐 크게 뭐 눈살을 찌푸릴 정도는 아니지만 십 년이 지난 모델이니만큼 약간의 좀 사용감의 흔적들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로 또 들어가 있죠. 가죽의 찢어짐이나 오염, 파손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발이 많이 닿는 뒤쪽 시트까지도 앞쪽 시트 뭐 파손이나 많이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그런 부위도 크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옵션 체크해보고요. 시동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차량의 키는 리모컨 키가 구비가 잘 되어 있는, 네, 차량 키 한 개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정상적으로 굉장히 잘 걸리고 있고요. 전동접이 전혀 이상 없습니다. 창문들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들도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와이퍼도 전혀 작동 상태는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왼쪽으로 이 해당 차량은 이쪽에 원래 YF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해서 열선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가스 모델이니만큼 옵션이 좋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차주분이 이쪽 핸들 뒤쪽으로 해서 열선을 싸제로 장착을 해놨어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도 이쪽에 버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대시보드 쭉 보여드리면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약간, 약간의 오염도가 이쪽에 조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게 보, 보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 대시보드 커버 그냥 그대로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앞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이렇게 추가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연결되는 핸즈프리 기능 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가죽의 까짐은 핸들도 약간의 그 사용감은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 이 핸들 커버를 오랫동안 부착을 해놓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약간 좀 이물질이 조금 묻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커버도 그냥 그냥 그대로 이대로 사용하셔도 전혀 무난하게 그냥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내비가 아이나비 내비가 이제 매립으로 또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먼저 일 차 검수를 할 때 해당 차량에 지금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출고 시에 해결하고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 굉장히 또 중요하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미션 상태도 테스트해보면, 야, 미션 상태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 차량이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 관리 상태는 정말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만큼 관리 상태를 보여준다는 게 미세누유가 단 한 건도 없다라는 것이 이 차량의 성능을 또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밑에 쪽으로 라디오, 네, 라디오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에어컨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도 틀었을 때 바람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에어컨 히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밑에 쪽으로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엔 약간의 좀 이물질이 좀 묻어 있습니다. 팔걸이에 그렇지만 전혀 뭐 찢어져 있거나 파손된 부위 없고요. 일 단, 이 단 이렇게 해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목베개도 그대로 이 상태 현 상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도 이렇게 잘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이나 그런 거는 나쁘진 않습니다. 출퇴근 용도나 가볍게 뭐 저렴한 금액대를 차량에 찾, 찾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열었고요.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으시는 것과 같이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하죠. 가스 모델들은 제가 많이 봐왔는데 진짜로 휘발유 차량보다 더욱더 정숙성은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상태, 엔진 소리 다 들으셨겠지만 정말 완벽합니다. 그만큼 하부 상태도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사백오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사항 편안하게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꼼꼼하게 상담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전국 탁송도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문의 전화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